안녕 해충이들. 혜진 쭝쭝이. <laughs> 쭝쭝이 얼굴 어디 갔어요? 어머, <laughs> 뭐야? 짜잔! 크록스! 제가 여름에 꼭 한번 사보고 싶었던 크록스를 오늘 충충이와 함께 커플 신발로 만들어 볼 거예요. 여기 더러워져 있어.
못 찍겠다. 못 찍겠다. 못 찍겠네.
더러워져 있어 여기. 이거 누구 사이즈냐? 딱 봐도 없더라.
안 해.
<laughs>
성질 없어서.
되게 많은 디자인이 있는데 그 중에서 요 디자인을 골랐습니다. 오늘 꾸며보도록.
한 사이즈 큰 거 사야 될 것 같아.
왜 이렇게 딱 맞아?
너무 딱 맞는데? 나 이거 한 사이즈 위로 샀는데도 딱 맞네.
망했다. 너무 딱 맞지?
응.
망했어요. 이게 쭈니 건가? 난 이렇게 큰걸?
이게 내 거 같은데? 그래, 이게 내 거네. 어쩐지.
망했어. <laughs> 더러운 게 내 거였어.
아싸, 깨끗한 거 내 거.
짜잔. 오, 예쁘다. 괜찮지? 이렇게 까만 줄이 있고 여기 뒤에 크록스라고 써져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하면 슬리퍼로 신을 수도 있고 이렇게 하면 샌들처럼 신을 수가 있습니다. 자, 근데 이 크록스를 사게 된 계기가, 아니 요거를 발견한 거예요. 제가 쿠팡에서. 너무나 귀엽죠? 애기들 걸로 이렇게 가벼운 실내화처럼 나왔는데 여기 지비츠가 달려있더라고요. 그래서 혜진이 요 지비츠를 가지고 내가 크록스를 예쁘게 꾸며보고 싶다 해서 크록스를 사게 되었습니다. 여기 껴지나?
오.
껴지네! 오! 껴지네!
구멍이 훨씬 커가지고 잘 들어가네.
응.
핫! 이거 뜯어야 돼?
응. 제일 중요한 헤이진이. 짠! 헤이진이 지비츠 4개가 들어있습니다. 그래서 어제 제가 동대문에 가서 요 지비츠 파츠들을 사왔거든요.
네.
어때? 내가 사온 거 마음에 들어? 귀엽지?
이건 뭐 서프림이고 요거는 곰대 가르송이고
나이키도 있고 벤츠도 있었어.
얘는 뭐야?
그거는 지디오.
아, 지디야?
과연 쭝쭝이의 데코 실력은? 쭈니도 혜진이 하나 넣어주면 안 돼요?
싫어요.
왜요?
싫으니깐요.
왜 와이프를 거부해요? 어쩔 수 없지. 이 지비츠를 원하시는 분들 댓글 추첨해서 이거 드리자. 나처럼 꾸밀 수 있게. 좋지? 나도 올려봐야지. 오! 이거 하나밖에 안 올렸는데 너무 예뻐. 엥? 이렇게 한다고? 얘 끝이야?
응.
너무 심심해 보여. 이런 걸 넣어야 귀엽지. 이거 봐, 얼마나 귀여워. 와, 짱귀.
별로야.
왜 이렇게 귀여운데?
부정적으로 생겼어.
<laughs> 꼼데가르송 왜 안 넣어줬어요?
눈매가 제일. <laughs>
<laughs> 이게 까만색도 있고 투명도 있었는데 저희는 하얀색 신발이라서 그냥 투명을 샀습니다. 이렇게 붙이면 돼요. 커피랑 와플이랑 카야 토스트를 시켰습니다. 오, 맛있겠다. 오.
엥? 애플 와플 하나 더 보냈대.
왜?
기분 좋은 하루 보내시라고. 대박.
오늘 기분이 좋으신가
<laughs> 아, 우리가 좋으라고 아니라 사장님 오늘 기분 좋으셔서?
봐. 사장님이 기분 좋아야지 보내드리지. 우리가 기분 좋아가지고
대박! 애플 와플 하나를 더 보내주셨어.
촬영하는데 어떻게 알고 하나 더 보내지. <laughs>
<laughs> 귀여워. Sprinkle 뿌려주셨어. 맛있겠다.
나는 앙버터 시키는데.
아, 앙버터를 시켰고 애플 와플을 서비스로 주신 거구나.
예.
봐봐. 오.
버터를 이렇게 주신다고?
<laughs> 오.
일로 오세요. 자리 바꿔.
아휴. 일어나봐, 준아. 저희 오늘 커플이에요.
그만 따라 입어 좀. 아.
<laughs> 저희 커플이에요.
내 질척거리지 말라 했지.
커플.
왜 따라 입어 맨날.
커플 좋아요.
그만 좋아해.
<laughs> 커플 신발 만들 거예요. 난 이렇게 와플이 짜잘짜잘 얇은 게 훨씬 맛있는 것 같아. 이렇게 두꺼운 것보다. 그지 않아?
얇은 게 맛있어.
그지?
두꺼운 거는 너무 뭐라 해야 되나? 질기다 해야 되나?
와플 맛이 잘 안 나. 근데 너무 지비츠를 조금만 사왔나? 그지?
많이 있는데.
이게 많이 있는 거예요? 나 너무 조금 사온 것 같은데요?
오늘 우리는 모든 게 커플이다. 커플. <laughs> 왜 밟아, 내 거.
새 신발, 새 신발, 새 신발.
마음에 들어. 반짝반짝 너무 예뻐. 아, 귀여워. 귀엽지? 여기 양말 신으면 더 예쁜데. 양말 신어볼까? 보라. <laughs> 이게 무엇이람? <laughs> 너무, 너무 거창한데? 내 발이? 귀여워요.
오레오요?
응. 완성. 예쁘지? <laughs>